유라 너무 귀여워. 뿌이.
짜라잔!
우와, 내 캐프네.
이게 뭐야?
이렇게.
이쁘다, 공.
이거 어린이용이야, 연습용.
이쁘다.
그런데 이거, 이거 내 건데.
응, 유리 거래.
오, 좋아, 좋아.
<laughs>
갑니다.
집중, 집중.
오.
오! 오! 맞.
하나, 둘, 셋.
오!
우와. 하나, 둘, 셋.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하는데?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오!
우와.
우와, 진.
오.
오! 한 번 더.
우와. 우와, 잘한다.
오!
우와. <laughs> 진짜 잘 던진다. 유라, 그럼 일어나서 일어나봐. 하나, 둘, 셋. 우와.
쳐! 그렇지!
우와. 하나, 둘, 셋.
그렇지!
우와.
네.
<laughs> 아직 없지. 다 어린이집 같지, 유라.
있어? 응. 열매네.
막 열심히 달리는 걸 질주라고 하거든.
응. 빨리빨리 슉 달리는 거야.
짜잔.
이야, 이거라.
우와! 당근이다.
당근 질주 토끼 엉덩이.
할머니 있지?
오, 여기 토끼들이 있어.
깡통.
깡통, 깡총,
하나, 둘, 셋, 띠용! 여기, 여기.
깡총.
이제 아빠 차례.
다다다다다다 짠. 오, 아빠 두 칸.
오!
깡총, 깡총.
한번 출발!
야, 이거 진짜 사형이네.
돌려, 돌려, 계속 돌려.
으아!
와!
으아!
갯벌.
뽀삐.
빨.
빨.
그렇지.
우리 우리 개법 개법.
우리 갯벌에 왜 가는 거야?
음, 두 개 잡으려고.
맞아. 우리 조개 잡으려고 뭐 도구 준비했지?
음, 탑.
또.
음, 칼기.
갈퀴. 또.
음, 몰라.
조개를 담는.
음, 바구니.
누가 들어도 걱정이 좋다 나.
개구리 개구리 노래를 한다. 개구리 개구리 붙은 듯하.
아,
아,
맞아, 뭐예요?
이런.
집에 있는 거 그냥 냉장고 바지.
아.
아, 엄청 야, 후드, 어, 엄청 후들후들한 거.
어, 머리띠.
우리 어디 왔어?
개뿔. 개뿔.
쟤네들 다 온다. 부른다 막.
어, 그러네, 부르네.
봅니다. 여기 북극 있다. 북극.
북극곰 있어?
북극곰?
여기 북극 있다. 북.
강아지.
너무 귀여워, 어떡해.
강아지 아빠랑 엄마 보고 윙크, 엄마 보고 엄마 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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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보고 엄마 보고 엄마 보고.
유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유라 같이 가야지, 유라. 재밌겠다. 구멍이 있대요, 구멍. 계속 파다 보면 구멍.
하다 보면 나오는데 보니까 아, 이 선글라스 안 끼는 게 낫겠네.
어, 물이 이렇게 다 튀기는 것 같아.
유리가 파란 통에 넣어줘.
우와! 유라 저기 파란 통에 넣어줘. 우와.
태양이 태양이 서로 배
아빠 등장. 오. 귀여워.
뭐야?
빵아야.
사모야!
<laughs>
이거 몇 번이야? 이거 딱 다시 딱 써주라고.
알아. B도 구월에.
나 고기 주세요.
고기 오케이.
유.
아,
오케이.
우와.
나도 고기 주세요.
벌써 빨개졌는데?
오.
나도 고기 주세요.
나는 원래 술 한 잔은 늘 빨개.
어머, 고기 이렇게 잘 먹어?
짠. <laughs> 엄마도 짠.
아무도.
짠.
야.
맛있겠다. 먹구름이. 아, 여기 주차장 있네, 있긴 해. 짜잔.
영상거 영상거.
지금
음, 어떤 게임일까 궁금하네. 이거 열어봐. 와, 이거 구름 조각이다. 열어봐봐.
비슷한 건데 다른 거야.
귀여워. <laughs> 귀여워. 이다. 이렇게 해봐.
이야, 이든이 장갑 잘 낀다.
자, 됐어요. 이다. 맛있겠다. 우와! <laughs>
어제부터 만들었어요. 냄비 받침대예요.
귀여워. 너 그러려고 아까 빨리 들어갔지?
어린이집에서.
뭔데? 이거 못 봤어. 아, 뭐야! <laughs> 뭐야, 보여줘, 보여줘. 누구 닮아서 이쁘나 했더니? 너 뭐 좀 참아.
그럼 자리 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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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방 내가 내가 두 명 동생 걸음마 연습해줄래.
오늘의 점심. 찜닭맛. 집에 있길래 먹어볼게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달진표. 벌써 사 주년이야. 소원 빌어, 소원. 하나, 둘, 셋. 한 명 한 명 소중해.
아니 진짜 이제 완전 유튜버라니까? 그런 자극적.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뭐야 너?
유리 거야. 너무 귀엽지?
이거 안, 이건 어른들 거 아니야?
어, 유리 거야. <laughs>
이거 입어볼까?
입어볼까? 너무 이쁜데?
예, 이모 감사합니다.
이모 사랑해요.
이모 사랑해요.
누구 이모야?
비구이모, 비구이모 사랑해요.
<laughs>
됐다.
벌써?
얼굴 그리고 다리.
얼굴? 다리도?
얼굴에 작아.
얼굴이 엄청 작아?
다 여러분,
신사 숙녀 여러분.
신사순나 여러분, 지금부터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예!
안 되겠다.
아니.
내 신발이 내야겠다.
<laughs> 토끼 신발이야? 오, 아주 좋아요.
자, 신사 여러분, 지금부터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눈 찔끔 감고,
눈 찔끔 감고.
앞에 눈 찔끔 감고.
감고 후해요?
아니, 여러분이 후하는 거 아니. 여러분 이제 눈 뜨세요. 통통 통통통 눈 뜨세요. 도도도도.
<laughs>
짠! 저거 좀 하고요.
거북 거북이 옷, 거북이 옷. 어린이날도 비 와서 난리구나.
주머니 또 손 달라고 할, 할아버지 따라서? <laughs> 뭐해?
사탕 넣어가지고.
내가 좀 신발.
아니면
아, 네.
혹시 펜을 하나 빌려주세요? 드시면 됩니다.
엄마 이거 뭐야?
우와.
흑진장 정리해 드릴게요. 너무 예쁜데?
색깔 너무 예쁘다.
어떻게 알아냈어?
나 먹어보고 싶어.
이건 뭐지?
그 먹을 맛이 난다.
이쁜 애라고요?
뭐야?
이쁘다.
아니, 돈 안 쓰마.
이거 아빠 거야. 네가 먹고 있잖아 지금. 아빠 거 탐내지 마. 아빠 거 아빠가 먹을 거야.
아, 끝까지 다 맛있어.
아빠 건 아빠 거지.
아니, 안 먹는 거다. 많이.
아빠 뭐 고기 별로 먹지도 않더만 뭐.
아니, 백골이가 적은가 없어.
나 먹을.
맛있다.
이것도 맛있다.
옛날에는 막
기절. 귀여워.
박지현 확실하구나.
타이머 손 씻자.
유리 좋아한다.
우리야 쿠키 만들었어? 우와, 어디 봐보자.
나도 안 돼.
<laughs> 난리야. 몇 주차지? 삼십삼 주차. 너무 이쁘다 이거.
음.
난 상관없어. 너 여기가 더 편할 것 같긴 한데 의자는. 이건 맵다.
먹으자, 먹으자, 뭐.
후두다 고개 푼다 국기다. 흠미 나유 난민 단후.
오.
난 엄마.
기저귀 갈기 쉽게 하려고.
어, 귀엽다.
이거 장갑인데.
어. 일로 오세요, 이제.
이거 뭐지 뭐지?
도와줘. 뭘까, 이것도. 우리 엄마가 유리 파니 거 산 거야.
파니꺼다 파니꺼.
응.
이건 뭐야?
너무 귀엽지?
어, 이거는 엄청 큰 파니꺼.
이거 좀 큰 거 샀어. 이거 더 작나? 봐볼까? 빵야, 빵야. 우와, 유라 핫핑크다, 핫핑크.
아, 자전거 좀 태워보고 싶다.
안 돼, 안 돼. 아, 아니, 아니, 아빠 타지 말라고. 도둑 아니야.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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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도둑 아니야. 도둑 아니. 비타, 별비, 별비, 별비야.
수고하셨어요.
<laughs>
난 파란데, 난
일로 와. 그럼 그늘로 와.
다른 데 돌아봐. 아우, 간지러워.
아니, 그거 말고 다른 말 할 말 없어? <gasps> 이래서 사랑해?
응.
<laughs> 사랑해.
응.
아프지 마.
주하?
또. <laughs> 그거 뭐야?
양 W W
엉덩이. <laughs> 더블유?
W야.
<laughs> 빨리 눌러, 빨리 눌러야 돼, 빨리 눌러야 돼. 예! <laughs>
음,
빵빵빵. 빵빵. 빵빵. 어, 소리가 나는데? 봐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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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laughs>
별이 아니라고요. 반보야, 반보.
반보가 뭐야?
우리 반보 뭔지 배울 건데요.
반복을 하고 반복.
반보는
띠디 빵빵.
<laughs>
베스트.
그러면 그 건에다가는
안돼 안돼.
아니, 하고 이제 하면 되죠 뭐.
안 돼.
응.
이게 안돼 안돼.
엄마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닌가요?
엄마 봐봐.
어려운데?
얘가 그 누구냐 누구 양이 남자친구 뺏겼지?
<laughs>
응, 응, 응.
응?
아마는 남편.
쿠키를 두 개 시켰는데요.
네. 두 개, 제가 두 개 먹으면 배 아파서 한 개 먹고 한 개 분한테 주세요.
분이 누구예요?
한 개 먹고 남편한테 주세요.
<laughs> 남편분.
네.
<laughs>
내가 재료들이야, 재료들.
재료들이야? 귀여워, 이거 봐봐. 뿌이 한번 해줘, 뿌이.
이것도 봐봐.
잘하는데. 평평하게. 어, 괜찮아. 이거 있는 거야. 뿌이야, 뿌이.
이거 맛있겠다. 진짜 먹어야 돼.
어, 집에 가서 먹어야 돼. 알았지?
왜 집에 가서 먹어야 돼?
황도 복숭아래. 좀 작긴 한데. 드디어 먹는다. 너무 맛있어.
무슨 말이야?
복숭아.
나도 먹어볼래.
음.
나도 먹어볼래, 한 개. 나도 한 개 먹어볼래.
음.
나도 한 개. 나도 한 개 먹어볼래.
음.
나도 한 개 먹어볼래.
복숭아 진짜 빨리 사드세요, 진짜. 빠밤! 누가 올라갔어?
내가!
유리왕이다! 뿌이 한번 해줘, 뿌이.
내가 분유 먹을 수 있겠다.
<laughs>